람 칠 카 강화입니다. 람 칠 카 강화. 육십육에 강포까지 쓰는데 육십육 강포라도 칠 카는 어, 무시 못하죠. 육십육 강포는 칠 카라도 솔직히 제가 아까 우, 우, 우스갯소리로 막 육십육 강포는 당연히 붙죠 이렇게 막 장난을 쳤는데 솔직히 칠 카는 무시 못합니다. 어. 가볼 거고 일단 재물부터 다 터뜨릴게요. 재물부터. 이거 붙으면은 회장님이 백 개 쏘신다고 했고 터지면은 어 제가 회장님한테 퀵뷰 드리기로 했어요. 이게 주인분이 어 이게 주인분이 회장님 회, 이거 아이디 주인이 회장님은 아닌데 만약에 이걸 붙이면 회장님이 저한테 어 그 풍을 쏘신다고 하셨고 만약에 터지면은 제가 퀵뷰 주기로 어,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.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? 교관님한테 죄송한데 제 예상으로는 터질 것 같네요. 아닌데 내 예상으로는 붙을 것 같은데요. 나, 나 지금 필 좋은데요? 별풍 유도잼. 아, 제가 별풍 유도를 제가 하는 게 아니라 회장님이 합니다. 어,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방송하면서 진짜 별풍 유도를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고, 어, 회장님이 유도합니다. 저한테. 어, 저한테 내기 유도를 합니다. 내기 유도. 뭐 저는 오케이 하죠. 저는 남자니까, 어, 내기 좋아하니까 저는 거의 다 오케이 하는 편이고. 자, 갑니다. 오늘 진짜 필 좋아요. 아까 팔 카 붙일 때부터 필이 딱 왔어. 필이. 이번 거 붙는다. 내가 장담, 아, 장담, 아, 장담은 비제이가 이렇게, 어, 입을 놀리면 안 되는데, 장담은 못 하는데, 어, 해볼게요. 일단 해볼게요. 비제이가 막 장담 같은 거 하고, 어, 이렇게 입을 놀리면 안 돼요. 자, 육십육 강포인데 진짜 확률 있다. 진짜, 어? 해볼 만하잖아. 해볼 만하잖아요. 육십육 강포인데. 됐어. 아, 좋아요. 지금 엄청 좋죠? 지금 재물 다 터졌어요. 이 지금 가지고 있는 재물 싹 다 터졌고, 이거는, 이건 붙는다는 뜻이에요. 강포까지 쓰는데, 육십육인데, 육십육인데 강포까지 쓰는데, 안 붙겠어? 하... 자, 이거는 솔직히, 솔직히, 근데 왜 이렇게 떨리지? 느낌이 약간 쎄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. 쎄한 느낌. 조금 주인분한테는 조금 미안한 느낌인데, 이게 붙으면 삼억이에요. 이억 구천칠백이십, 팔십, 이백팔십만 원만 더 있으면 삼억짜리 강합니다. 자, 이제 출발할 거고요. 오신 분들 추천 조금씩만 눌러주시고, 하나 칠 팀 가겠습니다. 추천 조금씩만 부탁드립니다. 두 개 샤삐님 추천 감사합니다. 카우 바쁘님 추천 감사드립니다. 세 개 네 개. 이거 터지면 넥슨 주작이야. 아, 진짜? 다섯 개 감사합니다, 형님들. 여섯 개 터지면 레전드, 붙어도 레전드입니다. 일곱 개. 자, 이제 출발하죠. 어, 시원하게, 남자답게, 고! 붙어야지. 어? 강포 육육이에요. 붙자! 붙자! 딱히 붙이고 보니까 엄청 대단한 건, 어, 엄청, 엄청 대단한 건 아닌 것 같은데, 왜 이렇게, 어, 기분이 좋은지. 어. 하, 감사합니다. 어, 약속대로 회장님은, 어, 저한테, 어, 별풍을 주실 테고, 일단은 주인분 이거 축하드립니다. 잘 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